덴마크 코펜하겐 티볼리 놀이공원 왔고요. 다시갈 지도에 나왔던 핫도그집은 바로 이 집. 다른 집이 아니라 바로 이 집 용 모양 이 중국풍의 이곳을 찾아서 여기입니다. 가격은 45크로네. 제일 비싼 거예요. 아, 제일 비싼 건 49다. 먹어볼까? 응. 먹어. 먹을까? 네, 맛있어. 이거. 이거고. 좀 짠데? 맛있다고 거짓말 쳤어. 아, 방송 또 속았네. 아, 핫도그 먹으러 온 건데. 알바생이 귀여워, 근데. 지금 거의 9시가 다 됐는데 입장 가능하고 핫도그도 안 닫았고 핫도그 닫을까봐 걱정했거든요. 아, 아침에 샌드위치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버블티도 판다는 거. 유럽에 버블티가 많아져서 좋아요. 밀크티 있나? 응? 뭐야? 밀크티가 안 보여? 뭐야? 밀크티인 줄 알고 좋아했더니? 빵이랑 먹으니까 괜찮다. 아니, 이 빵이 너무 탱글탱글하고 바삭해 보여가지고 먹고 싶었거든요. 바삭해. 바삭바삭해. 맛있어. 빵이랑 같이 먹어야 되네. 맛있어, 맛있어. 여기 티볼리 공원 진짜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어요.
추천, 추천. 나는 별로, 아유, 옛날에 지어진 거여서 허접하겠지 했는데 역시 유럽은 틀려. 그냥 인테리어 하나하나가 이뻐. 이것도 봐. 이게 뭐야? 컵 재활용하는 거야? One point, refund point. 여기 사람들은 빈병을 재활용해서 포인트로 얻나 봐요. 참 잘 돼 있어. 이런 거는 우리나라도 도입하면 좋겠어. 맛있어. 근데 코펜하겐 카드는 놀이기구가 포함된 건 아니라서 놀이기구는 별도 구매해야 되고 입장권만 포함되어 있거든요. 근데 저는 놀이기구 별로 안 좋아하고 저런 거 타고 싶지 않아. 무서워 보여 저거. 어머머머머. <gasps> 웬일이야. 나 저거 타면 진짜 기겁한다. 이거 뭐 새롭다 완전. 돌아가면서 올라가네. 무서워. 저는 저런 거 못 타요. 아우, 돈 내고 왜 공포를 느껴야 해? 구경하는 게 더 재밌어. 어디로 나가야 돼? 어머, 자이로드롭도 있네. 에? 끝났어? 자이로드롭도 있어. 있을 거 다 있어. 여기 롤러코스터도 있고. 타고 싶지 않아. 헉, 이거 뭐야, 어린이 자이로드롭이야? 귀엽다. 빵을 버터에 구웠나? 겉은 바삭하고, 안은 부드럽고. 무서워. 머스타드 케첩이 단데 왜 맛있지?
응. 기름 봐. 맛있어. 맛있다. 덴마크에서 스테프 도너츠를 못 먹고 갈 수가요. 스테프 도너츠가 원조인 나라인데 스테프 도너츠가 지점이 없어. 시내에서 멀리 떨어진 거 하나밖에 없어서 못 가고 있어요.
See this one.
롤러코스터. 응? 보트? 아니, 이렇게 좁은 데서 보트를 탄다고? 자, 이만 오늘 와, 한 20만 원어치는 다닌 것 같아. 20만 원 넘게. 코펜하겐 뽕을 뽑았어요. 뽕을 뽑았어요. 뽕을 뽑았어요. 내일은 또 어딜 갈지. 그리고 꿀팁은 하루치를 끊었어도 10시 10분 정도에 스타트를 했거든요. 그러면 내일 10시까지 쓸 수가 있어서 내일 하나 더 가려고 일부러 그렇게 했죠. 왜냐면 거의 다 10시부터 오픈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하나를 내일 아침에 또 갈 수가 있어. 꿀이죠? 만약에 10시 딱 돼서 섰으면은 내일 10시에 못 들어가잖아, 아무데도. 24시간이 10시 10분에 시작하면 내일 아침 10시 10분까지거든요. 잘 활용하세요. 하지만 이틀권이나 3일권 끊는 거를 추천해요. 내일은 또 저는 현대미술관을 갈 거예요. 안녕. 아, 티볼리 공원 걷다가 너무 이뻐서 보여주고 싶어서 다시 찍었어요. 아, 이 이쁨이 화면에 다 안 담기는 것 같아. 직접 봐야 돼. 너무 그 이쁜 게 화면에 안 담길 때 있죠. 여기 진짜 산책하기도 그냥 좋은 것 같아. 아, 이런 데는 남자친구랑 와야 되는데.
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약간 여기 로맨틱 코스 밤에 추천, 추천. 여기가 강가를 끼고 이렇게 인공 연못에, 어머 저기 연인 사진 찍기 딱 좋네. 이렇게. 아 진짜 부럽네. 아 진짜 너무 부럽네. 갑자기 그 외로워진다. 또 외로워진다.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애기들을 위한 여기 놀이터인가 보다. 애기 위에. 아 너무 잘 돼 있어요. 특히나 여기도 너무 아름다웠어. 보여주고 싶었어. 이거 봐, 무슨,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아 너무 이뻐요. 안 보여줄 수가 없어. 나만 볼 수가 없었어. 보여주고 싶었어. 혼자 보기 아까워. 정말 지금 거의 10시 다 되거든요? 한 8월 달까지는 해가 10시까지 있으니까 한 8시쯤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. 놀이기구 타려면 조금 더 일찍 오고. 너무너무 이뻐. 아, 너무 이뻐. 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. 아, 이렇게 예쁜 곳이 많답니다.